저는 아모스 제품 일절 안 씁니다.
녹화 중입니다.
자, 뭐죠? 각도가 점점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가죠? 다운. 다운이고 뭐예요? 벽돌 패턴으로. 클리닉의 개념이 아직 서 있지 않으셔서 그래요. 클리닉의 개념이. 나중에 시간 되시면 돈 내고 열펌 공부 좀 하세요. 아이론펌이나 이런 교육 좀 받으러 갔다 오세요. 아셨나요?
네.
네. 가격은 비싸요.
그분이요? 그때 오셨군요.
뭐 거기 가셔도 되고요. 뭐 다른 데 갔다 오셔도 되고요. 자, 이 짧은 머리도 내가 볼 때는 이 짧은 머리는 다 잘 말 것 같아. 할머니도 파마 많이 말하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아니야?
거기 길게 놓고 파마 나온 다음에 잘라요.
<laughs>
어차피 뭐 거기 그래서
좋네. 맞아. 그렇게 말해도 돼. 수단과 방법을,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나오기만 하면 돼. 이렇게 지금 다 많은 거는 여자들 파마고요. 요 상태에서 여기까지만 말아요. 여기까지만 말아요. 그리고 약으로 죽여요.
약 죽일 때는 또 뭘 다운시켜요?
매직약 쓰면 돼요. 뭘 다운시키는 거 뭐 아무거나 쓰면 되지. 어?
아,
빨간 거 없네?
저는 약을 듬뿍 발라요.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약을 많이 발라요. 그리고 두 번째 약을 안 발라요. 염색 모발은요? 염색 모발은 조금씩 덜 바르고요.
바르면서 해요?
건강모는요?
그것도 다 발라놓고 해요?
네, 다 발라놓고 해요. 염색 모발은 조금 덜 바르고요. 건강모는요? 됐다 많이 발라놔요. 건강모는, 염색모는 한번 바르고 그냥 끝이고요. 건강모는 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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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고 바르고 또 하고 계속 발라가면서 해요. 그래도 나올까 말까요.
어떠세요?
건강모.
다 풀어졌어요.
예?
다 풀어졌어요, 지금.
약을 적게 발라서 그래요. 여러분들 저번에 파마
애기 머리.
말 때 보니까 파마 하나도 약을 안 바르더라고. 약 많이 발라야 돼요. 그리고 애기 머리 같은 경우는 쉽게 나오는 방법 알려줄까요?
네.
파마 많이 말고요. 전기캡 씌워놔요.
몇 분이요?
전기캡 10분 씌워놔요. 씌워놓고요.
네.
캡 벗기지 마시고요.
그냥 그대로 예뻐요.
그냥 놔둬요, 그냥. 코드만 뽑아놓고. 그 35분 있다가 중화해요. 그 대신에 애기들은 텐션 많이 주셔야 돼요.
대충 할 때 다 풀어요. 롯 나오셔.
네, 사이드는 off base는 다 풀어요.
여기도 다요?
네.
여기는요?
안 풀어요.
여기까지?
네, off base만 싹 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winding이 들어갑니다. 자, 마세요.
이거 하면 되지.
말아요.
원장님, 저는 제가 숙제해서 올릴게요. <laughs> 제가 안 가려고 그랬는데 얼굴 보고 가려고 그래요.
아파서?
아니, 있어요. 이유가.
네.
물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자, 몇 분?
20분.
20분. 20분에 다 마세요. 아, 이거 돼? 이거 자꾸 돌려서 풀리나? 풀지 마.
이렇게 밖에 없는데?
많이 풀릴 수 있는데.
얘예요?
예.
로드 아웃을 하는 거는 off base 있는 부분만 로드 아웃을 해줘요. 너무 off base는 너무 강하게 나오면 나중에 머리 손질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off base 있는 부분만 로드 아웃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형태를 방향성을 잡아놔야 돼요. 또한 중화하는 과정에서도 무조건 풀어놓고 그냥 있는 게 아니고 항상 하고 나서 방향성을 항상 이렇게 잡아놓으셔야 돼요. nape도 삥 돌아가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빗질을 슬슬 잡아서 눌러주셔야 돼요. 중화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놓는 게 아니고 방향성은 다 잡아놓고도 시작해요. 이렇게 해서 손상모는 10분, 건강모는 15분.
여기.
여기 잘 말았다.
그래요?
응. 근데 막 텐션이 하나도 없어. 어?
네.
롯데 굵기나 이런 거는 선정을 잘해서 잘 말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top이 이렇게 다 죽었어요. 어?
그러게요.
응. 거기가 지금 마른 부분이 제일 모발이 가는 부분인데 지금 요 부분이 모발이 제일 가는 부분인데 이렇게 듬성듬성 말면, 이렇게 듬성듬성 말면 파마가 나오겠어요?
네. 아, 여기.
사람들을 따지면 여기가 모발이 제일 가는 부분인데 생각을 해보세요.
음,
모발이 거기가 제일 가늘어요. 본인 머리도 한번 보세요.
없죠. 예.
네, 없는 부분인데 이렇게 말면 파마가 나오겠어요?
예.
응? 여기도 머리가 아무리 길어도 요것도 로트 바꿔주세요. 파마 안 나와요. 늘어져요.
여기서.
요거 바꿔주세요. 요거. 이런 거 파지 만약에 로트가 없다. 그럼 뭘로 마는 줄 아세요? 파지를 두 장, 세 장 놓고 말면 돼요. 로트가 굵은 게 없다. 그러면 파지를 3장, 4장 놓고 말면 돼요.
아, 아, 네, 네, 네. 음, 이거는 작지 않아.
항상 가르마 부분의 반대 방향으로. 바람은 무슨 바람? 뜨거운 바람. 찬바람 아니에요. 뜨거운 바람이에요. 말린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자, 어느 부분? Top은 맨 마지막에 말리는 거예요. 어느 부분을 먼저 말린다? 사이드 부분을 먼저 말려요. 어느 쪽으로? 얼굴 쪽으로. 어떻게? 다 말려요. 수분이 없을 정도로 거의 다 말리세요. 무슨 바람? 뜨거운 바람으로. 자, 위에 있는 웨이브는요, 소개를 이렇게 넣어가면서 말려주세요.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컬을 살려가면서. 컬을 다 피지 않고요. 컬을 살려가면서 말려주세요. nape는요, 죽이면서 말려주세요. 자, 커트가 예쁘게 잘 되다 보니까 어때요? 파마 만 것도 예쁘게 잘 나오죠? 그러니까 파마가 예쁜 거는요, 파마 winding에서 로드를 해서 파마가 예쁘게 나온 게 아니고요, 커트를 잘했기 때문에 예쁘게 나온 거예요, 파마가. 그리고 커트를 잘 해놓으면요, 머리가 파마를 말아도 뻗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파마를 사각으로 커트를 해놓고서 파마를 말아보니까 얘가 뻗쳐버리는 거예요. 저번 시간에 우리 숏커트 하면서 어땠어요? 숏커트 하면서 사각과 라운드에 대한 개념을 위해서 우리가 커트를 했죠?
네.
우리 할머니님은 지금 2년차 정도 되니까 이제 이해가 간대요, 그게. 어? 우리 정장님, 이민자 선생님은 이해가 가나?
왜요?
사각과 라운드?
조금이요.
조금이요? 진짜 과연 그럴까? 내가 요즘 손님들, 오는 손님들 머리 자르는데, 이게 가관이 아니던데. <laughs> 어? 요즘 오잖아.
아,
요즘 내가 자르잖아.
아, 원장님 잘라요? 하리 원장님 안 잘라줘요?
할머니 다 자르는 게 아니고 나도 자르지. 자, 페이스 라인이 깔끔하면 나머지 머리는 모든 머리는 다 깔끔해요. 뒤에서 웨이브가 지지고 볶든 말든 항상 머리를 말렸을 때요, 요 앞에 이 머리가 깔끔하면 나머지 머리는 다 깔끔해 보여요. 그래서 머리를 말릴 때도 항상 시간을 말릴 때, 드라이를 했을 때 드라이를 했을 때 이 머리가 말렸을 때 깔끔하게 나오는데, 그 깔끔하게 나오게 하는 방법은 뭐예요? 뜨거운 바람이에요. 뜨거운 바람으로 어떻게 말려요? 다 말려야 돼요. 끝까지 다 말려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찬바람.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려주면, 뜨거운 바람으로 말렸을 때보다 뜨거운 바람 말리고 나서 찬바람 말려주면 윤기가 두 배로 올라와요. 근데 우리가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면 머리가 너무 거칠어요. 건조해져요. 근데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고 나서 찬바람으로 말려주면 윤기가 두 배로 올라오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찬바람만 말리다 보면요, 형태를 못 만들어요. 형태를 만들지는 못해요.
맞아. 여기도 살짝 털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네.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여기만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라인 빼고, 그죠?
털 나와야죠. 네. 자, 우리가 잘 보면, 자, 드라이 파마를 하다 보는 사람들은 드라이 파마 하는 사람 대체적으로 누가 하겠어요?
음.
아줌마들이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두상 구조를 잘 보면, 자, 이 부분, 자, 요 부분이 머리가 손님이 사람들이 머리숱이 없어요.
예.
이 부분이 머리숱이 없어요. 여기는 머리숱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요 부분이 머리숱이 없어요. 그러면 머리숱이 없으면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On base, half base, off base 중에서 on base가 넓어지고 off base가 작아진다고 분명히 얘기했죠.
베이스 많이.
근데 보세요. 머리숱이 없는데 on base가 off base가 엄청 넓어지고 on base가 좁아졌잖아요. 보세요. 어? 맞잖아요. 본인들은 지금 다 지금 on base하고 off base 중에서 off base가 더 넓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나이 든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요만큼, 요 말발굽 존에 머리숱이 없어요. 항상 말발굽 존에 머리숱이 없어요. 말발굽 존에 머리숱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앞에는 굵게 말고, 하나는 굵게 말고, 사이드는 굵게 말고, 그 위쪽은 어떻게 돼요? 웨이브를 만들어야 되겠죠. 볼륨감 좀 살리기 위해서. 내가 아무리 뿌리를 잘 살려도 파마가 안 나와요. 가는 모발은. 뿌리만 절대 볼륨이 살지 않아요. 웨이브가 나와야지 볼륨이 살아요. 롤로 이렇게 만나서 뿌리 사나요? 안 살아요. 절대 안 살아요. 그거 나 살아도 일주일 빼고 못 가요. 일주일이면 다 부러져 버려요. 더더구나 모발이 가는 사람들은요, 집에 가서 머리 한 번 감으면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파마를 잘 말았다 못 말았다 판단하는 건 언제